반갑습니다. 오늘은 조선은 어떻게 망했나 일곱 번째 시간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조선의 외교 정책은 4대 교린 정책이었죠. 그러니까 중국에는 4대하고 그 외의 나라에는 교린 정책을 폈습니다. 풀이해서 말씀드리면 4대는 큰 나라를 섬기고 그리고 교린은 이웃 나라와 화평하게 지내는 것. 바로 이게 조선의 외교 정책이었습니다. 근데 근대까지 바로 이 4대 정책의 유물, 그 흔적이 있었죠. 그게 바로 영은문입니다. 영은문. 영은문은 뭐냐면 조선에 중국 사신이 오게 되면 맞이하는 예법으로 영은문까지 친히 조선의 국왕이 가서 영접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근처에 있는 모화관에 도착하면 사신을 환대하기 위해서 음식과 춤이 어우러진 의식을 베풀었습니다. 이게 바로 영은문이 그 4대 정책의 하나의 그 흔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모화관과 영은문은 중국에 대한 4대 정책의 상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영은문의 원래 위치는 현재 독립문 앞에 보시면은 성산대로가 있죠. 바로 성산대로 고가 밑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중국의 사신을 맞이하는 영은문 자리가 있었죠. 이 사신 영접은 사실 조선 태종 7년부터, 즉 1407년부터 그리고 대한제국 때까지 시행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사람 그 생각은 뭐냐면 조금이라도 4대의 예를 잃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마땅히 그래서 왕보다 높여서 지성으로 천사를 섬겨야 한다. 즉 사신을 섬겨야 한다. 바로 이러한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그림이 바로 영은문입니다. 영은문. 굉장히 크죠? 밑에 대리석 주춧돌로 해서 위에 큰 기와 지붕까지 올라가 있는 아주 거대한 문입니다. 자, 근데 점차 근대에 들어와서 이 사대주의의 상징을 철거하자라는 운동이 벌어집니다. 그건 뭐냐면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당시에는 청나라의 간섭이 굉장히 심했다고 말씀드렸죠. 정치, 경제 모든 부분에서 청나라가 조선에 대한 간섭이 너무 심했습니다.
그래서 근대 개화가들은 청나라의 영향에서 벗어나자. 그렇지 않으면 조선은 근대화되기 어렵다 라고 해서 철거 운동을 벌이게 됩니다. 자, 드디어 근대 개화파 세력들은 중국의 오래된 영향력, 즉 청으로부터의 영향력을 벗어나기 위한 노력으로 하나로서 사대주의의 상징인 모화관과 영은문을 철거하자 논의를 합니다. 그래서 1895년 2월 김홍집 내각에서 논의를 거쳐서 모화관, 즉 중국의 사신, 청나라의 사신을 영접하는 장소인 모화관은 철거하지 않고 그 명칭만 바꿔서 활용하되, 지금의 독립관이죠. 단 영은문은 철거하자라는 논의를 합니다. 자, 그래서 1897년 11월 서재필 박사는 영은문을 철거하고 그리고 그 잔해를 위에서 내려다보는 위치, 바로 그쪽에 독립문을 건립하자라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 사대주의를 극복했다는 의미에서 이름도 독립문이라고 지었습니다. 앞에 보시는 화면 보시면은 독립문 그 기공식 때 수많은 우리 백성들이 모여 있죠. 하얀 한복을 입고 모여있는 수많은 군중들이 모여있는 모습이 굉장히 이채롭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897년에 사신을 모시는 모화관을 독립문으로 바꾸고, 그리고 그 독립관으로 바꾸고, 그 독립관으로 바뀐 그 자리는 현재 독립협회, 아예 예전에 독립협회 회원들의 강연회 등 행사를 치렀습니다. 근데 지금은 순국선열 위패를 봉안하고 전시하는 그런 장소로 쓰고 있죠. 그 당시 이 독립문을 건립하기 위해서 건립 비용은 국민들의 성금을 모아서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독립문 주변을 공원화해서 독립공원을 만들었고요. 자, 근데 현재 독립문 보시게 되면 옛날 위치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산대로 도로공사 때 현재 위치로 독립문을 이전했죠. 그래서 그 위치를 보시게 되면 여기 예전 바로 이게 1876년, 그러니까 독립문이 이전하기 전에 원래 위치죠. 원래 위치는 이렇게 도로 한가운데에 덩그러니 있게 되죠. 아까 보았던 영은문의 주춧돌이 앞에 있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독립문이 이렇게 건립된 모습입니다.
근데 이게 성산대교 도로공사를 하면서 이게 이전되고, 그래서 독립문과 함께 북서쪽으로 약 70m 떨어진 현재의 위치에 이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1980년에 이축 공사를 마무리 짓죠. 자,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은 그 현재 독립문은 원래 위치에서 이전했지만 원래 있던 자리에 독립문지, 독립문이 있던 곳이다라는 표식동판을 묻고 이렇게 뚜껑을 씌워놨습니다. 이 독립문의 이전, 독립문의 건립, 그 영은문을 없앤 바로 그것은 뭐냐면, 갑오개혁 시에 조선이 청나라로부터 독립을 다짐하기 위한 하나의 어떤 큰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청나라에 대한 4대의 상징인 영은문을 철거하고 그 잔해를 남겨서 우리가 현재도 볼 수 있는 거죠. 그 당시 개화 세력은 다른 나라의 영향을 받지 않으려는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자, 그 개화 세력들 그리고 그것들을 주도적으로 했던 곳이 바로 독립협회입니다. 독립협회는 1896년 4월 7일 독립신문을 발간합니다. 서재필을 중심으로 해서 독립협회의 기관지로 출발하죠. 그래서 한글 영문판 신문을 발간해서 당시 국민을 계몽할 것을 목적으로 신문을 발간하게 됩니다. 그리고 1896년 7월 2일 독립협회를 발족합니다. 이거는 뭐냐면 초기에는 사교 모임 형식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점차 민중계몽단체, 그리고 근대적인 정치단체, 그리고 근대적인 정당으로 서서히 발전하게 되죠. 바로 이 독립협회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청나라로부터의 독립을 기념해 영은문을 허물고 독립문을 세우는 작업을 주도적으로 이끈 단체가 바로 독립협회죠. 이 단체는 반관 반민단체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여기에 모여든 인사들을 보게 되면 개화파 지식인들, 서재필, 이상재, 이승만, 윤치호 등도 있지만 정부 요인도 있다는 거죠. 바로 이완용, 안경수. 여러분, 이완용이 여기 꼈다는 게 굉장히 좀 이상하죠. 자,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독립협회에서 주도적으로 했던 것은 뭐냐면 청나라로부터의 세력을 막기 위한 노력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민중들에 대한 계몽 활동을 했죠. 당시에는 일본과의 그런 관계는 아니었습니다.
자, 이 독립협회에서는 근대에서 역사에 남는 큰 일을 하나 하게 됩니다. 바로 만민공동회죠. 만민공동회는 한국 최초의 근대적 대중 집회입니다. 그게 뭐냐면 독립협회가 주관해서 백성들이 모여서 정치와 사회의 문제에 대한 대토론회를 연 겁니다. 여기에서는 수많은 토론을 통해서 바로 이러한 요구들이 본물처럼 터집니다. 갑오개혁 당시 정책의 실시를 요구를 하고요. 그리고 매국 관료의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또 외세에 의존하는 정치를 하지 마라. 그리고 또 근대적인 의회 정치의 실시를 요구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면은 당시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 굉장히 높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매국 관료를 처벌하고 외수에 의존하지 말고 그리고 근대적인 정치 제도인 의회 정치를 실시하라는 그런 요구를 한 거 보면 당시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 결코 낮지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만민공동회는 강연회와 토론회를 통해서 민중의 광범위한 지지를 받는 단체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많은 국민들의 근대적 지식 그리고 국권, 민권 사상을 고취하는 역할을 하게 되죠. 이 만민공동회는 한번 토론회를 열게 되면 1만여 명 이상의 군중이 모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토론회를 통해서 정치적 역량이 성숙되고 그리고 고종의 헌의 6조를 건의하게 됩니다. 이 헌의 6조는 뭐냐면 바로 이런 거죠. 첫 번째, 일본에게 의존하지 말 것. 두 번째, 외국과의 이권 계약을 대신이 단독으로 하지 말 것. 당시에는 부정부패로 인해서 대신들이 단독으로 다른 나라들과 이권을 계약하는 이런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바로 이러한 만행을 뿌리 뽑아라. 셋째, 재정을 공고히 하고 예산을 공포해라. 넷째, 중대 범인의 공판과 언론 집회의 자유를 보장해달라. 다섯 번째, 책임관, 관료죠. 관료의 임명은 대중의 의견을 따라야 된다. 여섯째, 기타 벼랑의 규칙을 실천할 것. 굉장히 혁신적인 내용들이죠. 바로 이런 것들을 고종에게 건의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고종의 전제권, 즉 권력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의회제도, 중추원을 부활해서 의회제도를 실시하라. 바로 이런 거죠.
바로 이것은 민권 사상을 바탕으로 정부를 비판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마침내 정부 관료인 이완용 등이 독립협회에서 탈퇴하게 되죠. 자, 이때부터 서서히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자, 가장 큰 결정적인 문제는 수구파인 조병식, 유기환 등이 독립협회가 왕정을 폐지하고 박정양을 대통령으로 그리고 부통령을 윤치호로, 즉 공화정을 수립한다고 음해 공작을 펼칩니다. 고종은 발끈합니다. 그러겠죠. 감히 내 권력에 도전해 나를 없애고 공화정을 수립하겠다고? 이건 말도 안 되지. 그러면서 황국협회를 동원해서 독립협회를 강제 해산시킵니다. 그리고 지도부 17명을 체포하고 정치활동을 완전히 봉쇄시키게 되죠. 자, 이렇게 되자 독립협회는 그리고 만민공동회는 강제 해산을 당하게 됩니다. 자, 이럼으로써 그들이 했던 모든 행동들은 제약을 받게 되죠. 만민공동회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대 최초의 대중 집회, 그 집회와 토론을 통해서 민중의 의식은 높아졌죠. 그래서 그들은 자력의 힘으로 우리가 개화를 해야 되고 외세에 의존하지 말아야 한다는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근데 당시의 민중들은 그리고 당시의 개화파 인사들은 청나라로부터의 독립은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일본이 한국을 집어삼키겠다는 그러한 상대적인 그런 문제점은 미리 간파하지 못한 그런 문제가 있었죠. 만약 고종이 만민공동회를 통해서 개혁을 했다면 과연 어땠을까요? 아마 우리나라 역사는 바뀌었을 겁니다. 민중들의 뛰어난 시민의식, 그리고 민중들이 개혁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의식, 바로 이런 것들이 당시 개혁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나라가 일제에 의해서 나라가 송두리째 빼앗기지 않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는데 그 기회를 놓쳤습니다.
바로 이러한 기회를 놓침으로 인해서 일제의 간섭은 그리고 식민지화는 더욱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세력은 더욱더 대한제국을 억누르고 결국엔 일본이 무력으로 조선을 침략하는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